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한 명 한 명씩이지만 믿는 자가 새로 교회 안에 들어와 믿음으로 머리 숙여 세례받고 성도가 되어가고, 또 올바른 일을 위하여 목사님이 기도하시고 또 찾아와 권면하시고 돌이키길 구하시고, 종렬아 그러면 안 돼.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와야지. 내가 너를 기다린다. 하나님이 기다리신다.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지체들이 있는 곳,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. 연약한 교회지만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의 올곧은 말씀이 있는 이 교회, 내가 사랑하는 우리 교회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! 하나님, 내가 사랑하는 나의 교회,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합니다. 하나님, 연약할지라도 순전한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를 사랑하오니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어딜지라도 한 영혼 한 영혼 아버지 마음 안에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, 내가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, 아버지 하나님, 우리 목사님, 우리 전도사님, 내 친구들 전화해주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해주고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자 권면해줄 수 있는 믿음의 귀한 동역자들과 아버지 믿음의 하나님 귀한 권속들이 있는 교회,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가 있는 교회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연약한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손가락질하며 비난하지 않게 하시고.